꿀벌이 사라지면 인간도 사 년 안에 사라질 것이다. 아인슈타인의 말이에요. 수박, 토마토, 딸기, 고추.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과일과 채소는 벌이 있어야만 열매가 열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그런데 최근 몇 달 만에 우리나라에서만 꿀벌 칠십칠억 마리가 사라졌다고 해요. 원인은 기후변화라고 합니다. 꿀벌 한 마리까지 우리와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아름다운 지구를 우리가 조금 더 아끼고 보호해야 하지 않을까요? 사십 가지 소망의 이유를 발견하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 스물한째 날, 오늘의 디제이는 일 학년 박수아 어린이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에서 이 절 말씀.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까요? 오늘의 special guest, 한사랑 초등부 오 학년 친구들을 섬기고 계신 이태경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참 제자로 스승인 바울 곁을 늘 지키며 어려운 상황도 늘 함께했던 사람이에요. 선생님도 일본에서 그러한 신앙적 멘토를 만나 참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이후 선생님의 삶의 방향은 엄청나게 바뀌었고 지금 한사랑교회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었어요. 바울과 디모데를 성경 속에서 만나니 선생님도 여러분과 이러한 관계가 너무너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예수 안에서 강력한 소망을 품고 싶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좋은 신앙적 멘토를 만나고 이 세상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에요 하고 외칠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십 가지 소망의 이유를 배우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